아, 진짜 큰일이다. 어떡하지?
왜? 무슨 일인데?
아이 봐주시던 아주머니가 또 그만두겠다 하시더라. 벌써 이번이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
또? 왜 다들 한 달을 못 가고 그만두는 거야? 월급이 너무 적은 건가?
아니야, 베이비시터 아주머니들 평균적으로 받는 돈보다 많이 주고 있어. 그리고 우리는 낮에 6시간만 봐달라고 하는 거라서 일도 편하고 수월할 텐데. 진짜 왜 다들 그만두는 건지 모르겠다.
혹시 오빠나 새언니가 괴롭혀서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괴롭히긴 왜 괴롭혀? 딱히 뭘 해달라고 잔소리하는 것도 없다니까. 애가 이제 2살 넘었으니까 혼자서도 잘 놀고. 진짜 힘들 게 하나도 없는데. 자꾸 못하겠다고 그만두니까 매번 새로 구하는 것도 지친다.
그럼 오래 할 수 있게 잘 좀 해드려. 아무래도 신경을 더 쓰면 아주머니도 안 그만두시겠지? 한두 명도 아니고 자꾸 그만두는 걸 보면 일이 너무 힘들거나 대우가 안 좋은 거 아닐까?
그렇게 힘들 일도 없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하루에 6시간 일하면서 월급은 정식 월급을 주고 있다니까. 당장 다음 주부터 애 봐줄 사람이 없어서 큰일이야.
빨리 새로 구해야겠네. 인터넷에 한번 올려봐.
그러지 말고 너가 한번 해볼래? 어차피 지금 시험 준비 중이라 낮에 한가하잖아.
무슨 소리야. 난 공부해야지. 내년에는 꼭 합격해야 돼.
알지. 그러니까 낮 시간에 잠깐만 일하면 되잖아. 10시부터 4시까지 6시간만 봐주면 충분해. 돈도 제대로 줄 테니까 몇 달만 해줘.
싫어. 나 어차피 도서관에서 공부만 하는데 돈은 무슨 돈이야. 돈 필요 없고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알바할 시간은 더 없어. 나한테 준수 봐달라 하지 말고 빨리 다른 아줌마 구해. 이번에는 그만두지 않고 오래 할 사람으로 찾아.
맨날 일자리 구하러 올 때는 오래 일할 거라고 하더라. 그래놓고 한 달도 못 가서 이런저런 핑계대고 못하겠다고 하니까 내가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야. 너희 새언니도 스트레스 받아서 차라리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애 볼까 생각하고 있다니까.
새언니 좋은 직장 다니는데 그만두긴 너무 아깝지. 월급도 오빠보다 더 많지 않아?
그러니까 걔가 한 달에 550만 원 버는데 애 보라고 그만두라 할 수도 없고.
그럼 오빠가 그만두고 애 보면 되겠다. 오빠 예전에 자취도 많이 해봐서 청소, 빨래, 요리도 잘할 거 아니야.
야, 나 지금 장난할 기분 아니야. 그러면 새로 아주머님 구할 때까지 한 달 정도만 봐줘.
한 달이건 몇 달이건 못한다니까.
공부하는 사람한테 왜 자꾸 애 봐달라고 하는 거야?
막상 한번 해보면 별로 할 것도 없어. 집에 애 혼자 둘 수 없으니까 우리도 사람 구하는 거지. 너 그냥 우리 집에 와서 공부하다가 가도 돼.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애 보러 갔으면 애를 봐야지 어떻게 내 공부를 하고 있어?
아, 진짜 그래도 된다니까. 일단 하루라도 해보고 할만하다 싶으면 며칠만 더 해줘. 내가 하루 일당 10만 원씩 줄게.
어차피 고시생 팔자라 돈은 필요 없고. 그럼 내가 새 아주머니 오실 때까지만 해줄게. 진짜 빨리 구해야 돼. 알겠지?
알았어. 진짜 너밖에 없다. 당장 내일부터 부탁 좀 할게.
저희 오빠는 5년 전에 결혼했고 2살짜리 조카를 키우고 있어요. 오빠는 평범한 직장인이지만 새언니는 대기업에 다니고 연봉도 오빠보다 훨씬 더 많이 벌고 있습니다. 새언니는 약간 쌀쌀맞은 인상에 솔직히 성격도 그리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래도 지금까지 큰 문제는 없었고 부모님도 새언니에게 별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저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냈습니다. 요즘 시대의 며느리가 살가울 필요는 없잖아요. 저는 대학 졸업하고 호주로 워킹홀리데이 1년 다녀온 뒤로 현재는 7급 공무원을 준비 중이고 나이는 27이에요. 호주에서 돈을 나름대로 넉넉하게 벌어왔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하면서도 부모님 도움을 전혀 받지 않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까지 해야 할 정도로 주머니 사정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제가 딱히 돈을 쓸 곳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빠가 부탁을 해도 애 봐주는 일을 안 하려고 했는데 워낙 급하다고 해서 제가 며칠만 도와주기로 한 거죠. 돈도 받지 않겠다 했고 순전히 호의로 시작한 일인데 첫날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니 새언니에게 카톡이 왔습니다.
아가씨 오늘 고생 많았어요. 오늘 별일은 없었죠?
네, 준수가 정말 얌전해서 제가 딱히 할 것도 없더라고요. 점심은 새언니가 준비해 놓은 거 그대로 먹였고 중간에 간식으로 냉장고에 있던 치즈랑 주스 한 팩 먹였어요.
잘하셨네요. 근데 좀 뭔가 이상한 게 있어서 여쭤보려고요.
이상한 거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니, 저희 애한테 혹시 치즈를 2장 먹이셨나요?
아, 준수 먹는 거 보니까 너무 맛있게 먹길래 저도 먹고 싶어서 한 장 같이 먹었어요.
그랬구나. 치즈가 2장이 없어졌길래 혹시 아가씨께서 한 번에 2장을 다 주셨나 했네요. 근데 그거 아기 치즈라고 써 있는데 못 보셨어요?
네, 아기 치즈인 건 봤죠. 그러니까 그걸 간식으로 먹인 건데.
아기 치즈는 아기들이 먹는 거예요.
아, 네, 알고 있죠.
그래도 주스는 하나만 없어진 걸 보니 주스는 아가씨가 안 드셨나 보네요.
네, 주스는 안 먹고 치즈만 한 장 먹었습니다.
알겠어요. 저는 아가씨가 치즈 좋아하시는 줄 몰랐네요.
다음부터 치즈 하나 따로 사놓을 테니까 아기 치즈는 손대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혹시 그릇 설거지는 아가씨가 하신 건가요?
설거지요? 준수 점심 먹은 그릇은 제가 설거지 해두었어요. 준수 점심 먹고 낮잠 잘 때 시간이 남길래 그때 했어요.
아, 혹시 여기 싱크대에 있는 세제 쓰셨나요?
네, 그거 써서 설거지 했죠. 왜요? 그거 쓰면 안 되나요?
아니, 아기 먹는 그릇인데 어떻게 일반 세제를 쓰실 수가 있어요? 아, 됐어요. 다음부터는 제 허락 없이 이런 일 안 하셔도 돼요.
준수 식기용 세제가 따로 있었나 보네요. 저는 몰랐어요. 알려주시면 다음엔 그걸로 설거지 할게요.
아니에요. 제가 아가씨한테 살림까지 부탁한 적 없잖아요. 제발 시키는 것만 똑바로 해주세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주 월요일에도 늦지 않게 와주세요.
아니요, 저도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빠가 하도 부탁해서 도와주러 간 건데, 애초에 제가 할 수 없는 일이었네요. 다신 안 갈 테니까 새로운 사람 구하세요. 그럼 이만. 진짜 화가 나다 못해 어이가 없었고 생각할수록 기가 차더라고요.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려 한 건데 완전히 저를 기분 나쁘게 하는 겁니다. 이제 못하겠다고 했더니 10분도 안 지나서 오빠한테 전화가 오고 제 전화기에 불이 날 정도로 카톡이 오더라고요. 더 열이 받는 건 상황을 전해들은 우리 오빠는 저한테 미안하다 사과하고 새언니한테 따로 사과시킬 테니까 이번 달까지만 애를 봐달라고 했는데 새언니는 이 와중에도 저보고 약속을 안 지키는 무책임한 사람이라 하는 겁니다. 아이 치즈 한 장 먹은 게 그렇게 기분 나쁜 일인지도 몰랐고 아이 그릇을 설거지 해놓은 것도 이 정도로 눈치 봐야 하는 일인 줄 몰랐어요. 애초에 새언니네 아파트 안에 어린이집도 있었지만 어느 날부터 거기에 못 보내겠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낮 시간에 아이 봐줄 사람을 따로 구하겠다고 하더니 한 달을 못 버티고 전부 그만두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그전까지는 무슨 이유가 있겠거니 새언니의 성격이 조금 까탈스러워서 그런가 보다 정도로 생각했는데 직접 경험해보니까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오빠가 저희 엄마한테 애 봐달라 부탁하고 있던데 제가 절대 그 집에 가서 애 볼 생각 하지 말라고 말렸습니다. 아마 오은영 선생님이 와도 새언니는 만족 못하고 잔소리를 할 사람이에요.
자기, 오늘 나랑 같이 진짜 안 갈 거야? 내 새 차에 자기를 가장 먼저 태워줄 영광을 주겠다는데.
오늘 출근해야지. 무슨 차 나온다고 얼차까지 써? 그리고 차가 나오면 집 앞으로 가져다 달라고 하면 될 일이지. 그걸 왜 자기가 서울까지 올라가서 받아오는데.
너가 뭘 몰라도 너무 모른다. 외제차는 원래 이렇게 출고하는 거야. 매장에 직접 가서 사진도 찍고 하는 거지. 게다가 집 앞까지 가져다 달라는 것도 돈이잖아.
나는 진짜 이해 못할 것 같아. 그리고 내년에 결혼하기로 한 사람이 지금 7천만 원짜리 외제차 뽑을 여유가 있냐고. 한 푼이라도 아껴서 집을 먼저 살 생각을 해야지.
신혼집이야 뭐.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전세로 시작하면 되는 거고. 게다가 차값도 할부로 사는 거라서 목돈이 들어간 것도 아니야.
아니, 목돈으로 내나 할부로 내나 돈 들어가는 건 어차피 똑같은데 월급 얼마나 된다고 외제차를 자기 맘대로 덜컥 살 수가 있어?
주변에서 결혼하고 애 낳으면 평생 못 산다고 지금 꼭 사라고 해서. 아무튼 자기도 막상 차에 타보면 좋아할 거야. 실내 디자인도 진짜 이쁘거든.
나는 원래 차에 관심도 없잖아. 무슨 차를 타던 상관없는데 나중에 돈 없다고 징징대기만 해봐.
나도 다 생각이 있고 계획이 있는 사람이야. 친구들이랑 모여서 술 몇 번 덜 마시면 할부금 내는 건 일도 아니거든.
항상 그렇게 말은 잘하지. 내년 가을쯤 결혼 생각하고 있던 30살의 여자입니다. 올해로 34살인 남자친구는 좋게 이야기하면 아직 순수한 사람이고 정확하게 말하자면 철이 없어도 너무 없더라고요. 그 나이에 모아놓은 현금이라고는 3천만 원이 전부였는데 그 돈 전부 외제차 사는데 집어넣고 할부를 몇 천만 원이나 갚겠다니 정신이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변변한 집도 없이 월세 살고 있으면서 저랑 결혼하고 나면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받아서 신혼집 구하면 되니까 아무런 상관없답니다. 월급도 300만 원 겨우 받는 사람인데 한 달에 외제차 할부값으로 70만 원 넘는 돈을 갚아나가야만 했어요. 이쯤 되니 이런 사람과 결혼을 하는 것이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머릿속이 갈팡질팡했지만 그동안 만나왔던 정 때문에 바로 헤어지지 못하고 고민만 하는 중이었습니다. 뒤늦게라도 정신을 차려주길 바랬지만 이미 눈이 돌아간 남자친구는 정신을 못 차리더군요. 자기야, 오늘 11시에 나 데리러 오기로 한 거 잊지 않았지? 영화 11시 반에 시작하니까 늦으면 안 돼? 자기야, 벌써 10시 반인데 왜 대답도 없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무슨 일 생긴 건 아니지? 나 준비 다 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출발할 때 전화해. 그냥 영화 티켓 취소했어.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카톡 보면 바로 답장해.
자기, 진짜 미안해. 내가 아침에 일찍 6시에 일어나서 세차하고 있었는데 정신없이 세차하다 보니 지금 끝났네? 이제라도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뭐? 세차를 6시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었다고? 무슨 차를 5시간 동안 닦아? 그걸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아니, 우리 벤츠 동호회 사람들이랑 새벽에 세차장에 모여서 다 같이 세차도 하고 차에 왁스 발라서 광도 내고 하거든. 이것저것 꼼꼼하게 세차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됐네? 하지만 너도 직접 보면 내가 하는 말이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차가 완전 번쩍번쩍 하다니까? 파리가 앉아도 미끄러질 지경이야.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정말. 그러니까 외제차 동호회 사람들이랑 세차하느라고 나랑 영화 보기로 했던 약속까지 다 잊어버릴 정도였다고?
원래 내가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다른 건 신경 못 쓰잖아. 시간이 이렇게 지난 줄도 정말 몰랐어. 영화는 그냥 다음 주에 보고 오늘은 내 차로 드라이브나 하자. 경치 좋은 곳에 가서 사진 찍으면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
내가 아니라 차가 이쁘다는 거겠지. 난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집에서 쉬어야겠어. 드라이브는 오빠 혼자 가던지 해.
그럴래? 안 그래도 동호회 사람들이 양평으로 같이 커피 마시러 가자 하던데. 그럼 나도 그 사람들이랑 같이 갔다 올게.
그래라 그래. 너 맘대로 해라. 남자친구는 점점 더 차에 빠져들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술값도 아껴서 할부금을 내겠다는 처음의 약속은 온데간데 없고 외제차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면서 사람들과 매일 어울려 다니면서 비싼 식당과 술집에 가서 먹고 노는 사진을 찍어대기 시작했죠. 한 번은 저도 같이 가자고 했었지만 제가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비싼 밥값을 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외제차에 눈이 돌아버린 모습을 보며 속이 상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저런 사람을 믿고 결혼해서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면서 마음이 점점 식어가던 참이었어요. 그러다가 결국 남자친구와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오후에 비 온다고 하던데. 자기 오늘 우산 가져왔어?
비 온대? 난 아침에 그런 이야기 못 들었는데. 우산은 당연히 안 가져왔지.
그럼 내가 오늘 자기 퇴근 시간에 맞춰서 태우러 갈게. 비 맞으면서 버스 지하철 타고 다니면 짜증나잖아.
에이, 됐어. 회사에서 지하철역까지 뛰어서 가면 5분이야. 그 사이에 비를 맞으면 얼마나 맞는다고.
그래도 안 돼. 내가 이런 날 우리 자기 태워주려고 차를 산 거지. 그게 아니라면 뭐하러 이런 비싼 차를 샀겠어.
말이라도 못하면 진짜. 아무튼 알겠어. 그럼 이따 퇴근하면 회사 1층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응, 전화하면 바로 뛰어나오면 될 거야.
남자친구가 차로 데리러 온다 하길래 솔직히 좋지 않았던 제 기분이 조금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차를 아끼고 비 오는 날에는 자기 차 세차해 놓은 거 더러워질까봐 차 끌고 집 밖에 나오지도 않던 놈이었는데 여자친구 우산 없다고 데리러 온다는 모습을 보며 이젠 좀 정신 차렸나 싶었던 거죠. 남자친구의 말대로 퇴근 시간 30분을 앞두고 하늘에서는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고 저는 회사 로비에서 남자친구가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쯤 왔어? 나 지금 1층 로비 입구에서 기다리는 중. 오빠 말대로 진짜 비가 많이 오네. 우산도 없는데 지하철역까지 뛰어가다가 쫄딱 젖을 뻔했다.
그렇지? 너는 내 말만 잘 들으면 중간은 간다니까. 나 지금 자기 회사 앞에 거의 다 왔어. 밖에 비 많이 오니까 내가 회사 안까지 들어갈게. 아, 그리고 차 탈 때 신발은 벗고 탔으면 좋겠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냥 탔다가는 실내가 물바다에 진흙으로 범벅될 것 같아.
차 탈 때 신발을 벗고 타라고?
응, 나 어제 동호회 사람들이랑 세차 6시간 동안 했거든. 유리창에 발수 코팅을 했더니 물이 완전 다 사라지는 거 있지? 실내 세차하느라 진짜 죽는 줄 알았다. 가죽도 전부 코팅제 발라주고 밑에 깔판도 전부 새 걸로 바꿨지.
아니, 그래도 그렇지. 차를 탈 때 어떻게 신발을 벗고 타?
왜 신발을 못 벗어? 너가 신은 신발보다 지금 내 차 바닥이 훨씬 깨끗하다니까? 탈 때 신발 벗고 물기 털어서 손에 들고 있어. 아, 맞다. 그리고 자기 오늘 바지 뭐 입고 있어?
내 바지는 왜? 나 오늘 청바지 입고 있는데.
뭐? 청바지? 청바지는 안 되는데.
청바지가 뭐 어때서? 일할 때 편하니까 평소에도 청바지 자주 입는데? 왜?
아니, 내 차 베이지 시트인데 어제 가죽 코팅제까지 발라줬단 말이야. 청바지 입으면 베이지 가죽에 물드는데 자기 위에 뭐 걸치고 나온 거라도 없어? 의자에 뭐 깔고 앉아야 할 것 같아.
뭘 그렇게 유난을 떨고 그래? 청바지 입고 차에 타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는 거야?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베이지색 천연 가죽 시트에 파란색으로 청바지 물이 든단 말이야.
아, 됐어. 나 태우고 갈 필요 없으니까 그냥 꺼져. 콜택시 불러서 집에 가던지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럴래? 아니, 나는 자기가 오늘 청바지 입고 나온 줄 몰랐지. 진작 말했으면 내 차로 데리러 온다고 안 했을 거야.
시끄러워. 자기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머리 아프니까 그냥 꺼져. 너랑 결혼할 생각했던 내가 멍청했지. 나보다 외제차가 더 중요한 사람 같으니까 외제차 끼고 살아.
아니, 뭐 이런 일로 헤어지자고 해? 어어, 잠깐만. 너랑 카톡하느라 핸드폰 보다가 앞차 박았잖아. 아, 어쩌지. 보험 처리하면 보험료 엄청 오를 텐데.
그러던지 말던지. 이제 우리 남남이니까 나한테 연락하지도 마.
헤어지는 건 헤어지는 거고, 너랑 카톡하다가 사고 난 거니까. 수리비 너가 반내줘야 돼.
뭔 헛소리야. 정신 차려. 주제도 모르고 외제차나 끌고 다니지 말고. 벤츠 타고 다닌다고 전부 벤츠남이니? 너는 그냥 분수를 모르는 카푸어일 뿐이야. 나한테 다신 연락하지도 마.
자기야, 진짜 수리비 안 내줄 거야?
그날 이후로 남자친구와 헤어졌고 오는 연락도 받지 않았어요. 제가 이 나이까지 회사 생활하며 모은 돈이 1억 가까이 되는데 가진 돈도 별로 없으면서 7천만 원이나 하는 외제차를 사버린 것도 너무나 한심하고 분수에 넘치는 차를 타다 보니 사람이 차를 타는 건지 차가 사람을 타고 다니는 건지 알 수도 없을 지경입니다. 맨날 세차하고 광내봤자 뭐합니까? 정작 본인은 쓸 돈도 없어서 빌빌대고 있는 걸 누가 모를 줄 아나요? 헤어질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이렇게 결심하게 만들어줘서 오히려 고마울 지경입니다. 사람이 능력은 좀 부족해도 착하다고 생각해서 결혼까지 생각했었는데 사람을 잘못 봐도 한참을 잘못 본 것 같네요. 며칠 뒤에 자기 차 범퍼를 통째로 교환해야 한다면서 앞차 수리비까지 모두 800만 원 정도 견적이 나왔다 하더라고요. 보험 처리해야 할 상황이긴 한데 저한테도 이번 사고에 책임이 있으니 절반은 아니더라도 200만 원만 사고 처리하는데 보태달라고 합니다. 두 말 안 하고 번호 차단해버리고 답장도 하지 않았어요. 돈 없어서 차를 팔던 말던 더 이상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